법정스님 명언 열 가지. 삶은 놀라운 신비요 아름다움이다. 살아있는 것은 끝없이 변화하면서 거듭거듭 형성되어 간다. 봄이 가고 여름과 가을과 겨울이 그와 같이 순환한다. 그것은 살아있는 우주의 호흡이며 율동이다. 지나가는 세월을 아쉬워할 게 아니라 오는 세월을 잘 쏠 줄 아는 삶의 지혜를 터득해야 한다. 우리들은 말을 안 해서 후회하는 일보다도 말을 해버렸기 때문에 후회되는 일이 얼마나 많은가. 꽃이나 새는 자기 자신을 남과 비교하지 않는다. 저마다 자기의 특성을 마음껏 드러내면서 우주적 조화를 이루고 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자기의 자신의 삶에 충실할 때 그런 자기 자신과 함께 순수하게 존재할 수 있다. 우리 인생에서 참으로 소중한 것은 어떤 사회적인 신분 소유물이 아니라 우리들 자신이 누구인지를 아는 일이다. 장애 없길 바라서는 안 된다. 장애는 해탈의 길로 이어진 길목이다. 장애 없이는 해탈이 불가능하다. 너무 외로움에 젖어 있어도 문제이지만 때로는 옆구리를 스쳐가는 외로움 같은 것을 통해 자기 정화, 자기 삶을 맑게 할 수가 있다. 따라서 가끔은 시장기 같은 외로움을 느껴야 한다. 깨달음에 이르는 데는 오직 두 길에 있다. 하나는 자기 자신을 속속들이 지켜보면서 삶을 거듭거듭 개선하고 심화시켜 가는 명상의 길이고, 다른 하나는 이웃에 대한 사랑의 실천이다. 하나는 지혜의 길이고 다른 하나는 자비의 길이다. 나눔의 삶을 살아야 한다. 꼭 물질적인 것만이 아니고 따뜻한 말을 나눈다든가 아니면 시간을 함께 나눈다거나 함께 살고 있는 공동체와의 유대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나누는 기쁨이 없다면 사는 기쁨도 없다. 이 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마라. 이런 순간들이 쌓여 한 생애를 이룬다. 날마다 새롭게 시작하라. 묵은 수렁에서 거듭거듭 털고 일어서라. 삶은 소유물이 아니라 순간순간이 있습니다. 영원한 것이 어디 있는가? 모두 한때일 뿐. 그러나 그 한때를 최선을 다해 최대한으로 살 수 있어야 한다. 삶은 놀라운 신비요 아름다움이다.